안녕하세요. 홈런왕 대장입니다. 오늘은 부대장님과 한번 방송을 진행해 볼 건데, 자, 오늘 누가 이길까요?
오늘은 제 생각에는 홈런왕자시안님 너무 사기 같은데요. 전 올플래티넘인데 저 사람은 플래티넘을 뛰어넘는 시그니처 갖고 있는데요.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래도 그냥 고의사고 걸으시죠.
2대0입니다.
야! 야리! 전에는 버그가 나서, 아, 원래 영상이 있었는데 이제 비공개 처리가 됐고, 사실 두 번째 경기인데 하여튼
아, 피카츄 좋았을 텐데.
아이, 스페셜이라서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최강 몬스터즈 유니폼.
아, 몬스터즈? 몬스터즈 하니까 더 무서워. 무서움이 현실이 돼버리는.
안타.
야, 시그니처! 있으니까 시그니처 엄대로 치네.
홈런왕자시안님, 이거 지금 유니폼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안 살 겁니다.
병살 아니에요.
저는 저런 거 안 삽니다. 너무 어차피 효과도 없는 거 재화를 낭비하지 않고.
잠깐만요. 이거 너무 사기인데요.
에이, 사기 아닙니다.
아니 지금 이거 너무, 이거 지금 너무 불리한 이유가 아까 진짜 병살 아니었는데
<laughs>
약점을 알고 있지만 약점을 알고 있죠, 저는. 홍랑아저씨는.
아이, 저번에 알았다고 해봤, 어? 자, 전 쉽게 당합니다.
<laughs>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홈런왕자시안님의 위쪽 볼이기 때문에 전 위쪽 볼을 던지겠습니다.
와이씨, 뭐야, 말과 끝을 다, 말과 행동을 다르게 하면은 이렇게 당합니다, 여러분.
KT의 승리를 외쳐라. KT와 열정을 모았어.
네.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저는 부대장님의 약점을 모르겠습니다. <laughs>
KT의 승리를 외쳐라.
에이, 아까처럼 들어와 보시오.
약점 교환하실래요? 약점 교환하십니다.
아이,
그러면 홈런왕자시안님이 먼저 약점 알려주시면
걸렸다! 아, 안 돼. 저는 높은 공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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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합니다.
홈런왕자시안님이 약점 좀 잘 알았습니다. 위쪽 볼에 많이 약하시군요. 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볼에 스윙을 잘합니다. 저는 무조건 치자라는 말.
아! 야, 난 이래로 저는 방금 뭐랬냐? 가운데로 들어올 줄 알고 어퍼를 돌렸는데 위로 오네요. 끝까지. 진짜 이.
저 걸을 수 있을 줄 알고 걸으려고 했는데 걸으는 게 안 돼가지고 일단은 해봤는데 삼진 잡았습니다.
네, 다음 타자 강민호요.
KT 강백호 안타를 친다.
아, 너무 무서워.
홈런을 친다.
저 너무 무서운데요.
백미를.
제가 시청자 분들이랑 붙을 때 아주 많이 당했던 유튜버라.
응? 이거
왜 병살을 잡았죠, 제가?
화가 났습니다. 저는 지금.
오, 볼에 잘 속는다고? 아, 야, 이거 한번 쳐봐. 자, 부대장님이 이 공을 칠 수 있지.
좀 느렸네요.
하하, 제 공을, 이 유다끼리 공 빨리빨리 안 가요.
아쉬움입니다. 빨리 갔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 근데 수비 때 이런 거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요.
저도 있으면 좋겠어요. 자, 강민호입니다. 어디 한번 들어올 때만 들어가 보시죠.
쿨하게 가슴을 뜨겁게
예! 아! 높은 공 끝까지 건드리네.
영호
그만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여기서 두 교로 한다고?
저는 이거분입니다.
야! 야, 이거 선 넘지 마!
어? 저한테 반말하셨어요?
에이, 삐!
저도 반말할게요.
오우, 나이스! 어우.
아깝다.
에이, 그만 싸우고.
아저씨님의 본명은? 입니다.
삑삑삑삑입니다.
아저씨님의 이름은 강백호입니다.
삑! 자, 강민호 도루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아, 사실 배정대입니다. KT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어우, 근데, 야, 홈으로, 야, 선취점을 따는데, 이분 제가 한 번 해봐서 안 돼. 굉장히, 한 점 가지고 절대 안 돼. 안 돼요.
위쪽 공을 너무 많이
한가운데. 나 위쪽 공 대비 중에.
가슴을 뜨겁게 루원 KTG.
제가 약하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아버렸어요. 위쪽 공에.
위쪽 볼에 약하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아, 진루타 쳤다.
지금 몇 대 몇이 뭐 나오시고 있는데요?
1대 0입니다. 1대 0 가지고는 절대 안 된다는 거야. 저를 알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하겠습니다. 아, 너무 다 보이는데요?
바꾸라고요? 저보고.
아니, 다 보인다고요, 공이.
다 보인다고요? 어?
다 공이 너무 궤적이 뻔하게 보인다고요. 으악! 야, 이 홈으로 뛰어야지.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아웃이에요. 홈으로 띄우면 홈에서 아웃이에요.
네. 네. 이하고 빨리 잡으세요. 안 칠게요.
거짓말 치고 있네요.
아, 좀 가운데로 넣으세요.
싫어요. 돌 던질 거예요.
어, 뭐야. 이걸 꽂네. 아니, 안 치고.
뭐야? 볼 던질 거예요. 계속 볼 던질 거예요. 죽을 때까지 볼 던질 거예요.
<laughs> 와. 이제
저는 죽을 때까지 볼 던질 거예요.
이 거짓말쟁이야.
네. 근데도 아웃이에요.
네, 아웃이에요. 네, 이번에 확실히 끝내주겠습니다.
7번 타자 유한준이에요.
유한주 걸을까? <laughs>
나를 날려버려 유한준.
아, 보나마나 치겠지, 이건. 이렇게 밋밋한 걸 치네요. <laughs> 이모티콘 귀찮으니까 차단시켜주고. 아이,
네, 그러면 저는 마구
장성우는 무서우니까 볼 던져주겠습니다.
KT.
응? 볼을 이렇게 잘 치는 타자가 있나?
아 이거 KT 황제규 외쳐라.
와, 무서워.
황제규. 안돼. 일단은 저는 도루라는 걸 해볼 거예요.
아이, 오, 저주력으로 한다고요?
아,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저 유한준 주력이 75라 표시돼 있길래 이걸로 한다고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눌렀는데?
저기 근데 네, 홈런왕자시안님 한 판 더 합시다.
네. 네, 다음 영상이요.
잠깐만요. 이거 9초 9일 말이었어요?
아니, 이거 8회 9회만 있는 건 솔직히 7회까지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설정할 수 있으면 1회부터 9회까지 다 하는데.
아이. 저는 그 사실을 이미 간파하고 있었죠. 근데 2대0이 나오네요.
오스프링이 있네요. 선발입니다.
야, 망했다. 나 컨디션 조절 안 하고 왔다.
홈런이다.
네, 2대0한테 홈런 맞는 초보였다고 합니다.
KT 2대0 안타를 친다. 홈런을 친다.
아,
KT 외계인.
이렇게, 아, 그냥 이거 치라고 주는 겁니다. 그냥 콜드로 쳐드리죠. 한판 이겼으니까.
파울?
어? 이걸 안 속네?
제2구
아, 이건 치겠지. 부대장님이 특성상 이건 넘깁니다. 에?
와잉.
이럴 리가 없는데.
근데 그거 아십니까? 다음 타자 박병호입니다.
아, 박병호다? 박병호는 힘으로 눌러야지.
KT 병우야.
와, 힘으로 누르려고, 거포를 힘으로 누르려고 하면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어우.
500입니다.
아, 강백호. 강백호 제일 무서워, 나.
강백호 백이 성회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못 잡겠어. 그냥 이 직구라도 쳐줘. 어.
잡혔다.
나 이걸 어떻게 잡았냐?
일단은 손아섭은 거르겠습니다. 손아섭 거르세요.
이걸 걸을 리가. 내 약점을 알고 있는데.
거르겠습니다. 손아섭 머리를 맞히겠습니다.
오이, 진짜 걸으려고 하네. 흠냐 흠냐 쿨쿨.
음냐 음냐 풀풀이요. 아이고.
아이고, 도로 해야겠다.
아, 누구요? 몰라.
오, 너무 일찍 해버리. 아, 잠만요. 실수로 도루 버튼을 안 눌렀어요, 아까. <laughs> 죄송합니다. 어이쿠. <laughs>
이에 우준이 외쳐라.
아, 도루를 하려고 했는데 이걸 왜 치냐, 나.
이에 우준이 외쳐라.
아, 이번에도 도루를 해볼까? 안 속네. <laughs>
근데 위쪽 돌을 많이 신경을 쓰신다는 걸 알고 제가 배려를 해드렸어요.
아,
내가 배려를 많이 해드린 거예요, 이건. 헤헤. 배려를 또 해드렸어요.
내려 찍어.
어? 잠깐만요. 아, 약점 아니었어?
<laughs> 약점이란 평소에 높은 공을 잘 쏟고 약점이란 말을 해서 이걸 노리고 있었던 저의 계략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강민호는 잘 섞죠.
아, 가운데로 던지네 이걸.
잠깐만. 아, 이거 실투예요, 실투.
아, 실투에 당하는 저.
실투. 오케이.
아,
잠깐만요. 데스파이드 줄 알았는데 형준이 형이에요.
아, 건따는 그냥 먹으세요. 어? 나
응?
분명히 난 높은 공인 줄 알고 다운스윙을 눌렀는데 이게 가운데로 와버리네. 아, 병살 각이다.
KT의 병차를 외쳐봐.
와, 굉장히 멀리 안 가네. 그리고
여러분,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요즘 저희 팀 강백호가 수비가 많이 늘었어요.
아, 그래봤자 안 탄대. <laughs>
응?
아, 안 돼, 안 돼. 오, 이걸 사네.
아,
일로 방금 이루가 공을 잡고 있는데 나와가지고 죽을 뻔.
정의현은 제가 따로 말해서 크게 혼내도록 하겠습니다. KTV 지청현 안타.
아,
그리고
아,
볼티가 많이 나죠?
진짜. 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으악!
아니 근데 이거 계속 실투를 해 얘가. 근데 왜 교체가 되냐고. 이거 교체가 안 돼요 아예.
아, 이번 이닝 잡고 한번 교체. <laughs> 방금 견제 잘못했다. 나 1루 도루하려고 했는데.
근데 1루 도루하면 3루도 같이 도루돼요.
네, 알아요. 아, 제 약점 너무 잘 알고 계시네.
1루 보내기.
아,
잠깐만. 아, 우익수 쪽이었는데 아까 좁은 어디
아, 어지러워.
오케이.
와, 이게 뭔 스트라이크야. <laughs> 오심공포?
뭔 소리야. 스트라이크 존 들어갔어요.
오, 무서워요. 저 삼진 당할까봐.
무섭죠? KT 삼진 안타.
아, <laughs> 너무 무서워.
그럼 여기서 끝냅시다.
네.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와, 두 번째 경기도 제가 과연 압승을 챙길 수 있을까요?
아니, 이 정도면 교체를
아, 그냥 기권하실래요?
기권이 안 돼요.
아, 그래요?
한이님 소화해야지 기권을 할 수 있는데.
아, 그래요? 그럼 제가 특별히 삼진을 한번 당해드리죠.
아, 빡치니까 그냥
에?
맞춰야겠다. 진짜 말로.
진짜 말로. 아,
진짜 말로 해서 삼진 당하면 짜증나거든요.
다행스럽게도 삼진을 안 당했다고 합니다.
근데 정현 선수 교체시켜 주실게요.
아, 정현?
임진원.
장? <laughs> 야, 아니, 이분 진짜 오늘 이길 생각 다 하고 오셨, 두 번째 경기 무조건 잡을 생각인가 봅니다.
이거는 근데 레알 아닙니다. 이거는 레알 잘 맞은 타구인데, 아니, 안타라고 해줬으면서 뜬공이라 해요. 이건 어이없습니다.
네, 시그니처 글러브를 잘 보시라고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이건 천이라 하면
가운데로.
헤헤. 이건 전진 수비하면 후진으로.
아, 이번에도 가운데로 가야겠다.
이태준 <laughs> 삼루수 피했어. 야, 삼루 왜 뛰어? 나이스.
아이, 좌익수는 제가 또 강화를 좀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저처럼 혼내세요. 막 그럼 막 연습하거든요.
네.
점.
이거 보세요. 따라잡힌다니깐요. 아, 그냥 높은 데다 던져야겠다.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홈런 맞았는데.
네. 이제야 따라잡으셨네요. 이제 2대0한테 홈런 맞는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이제 슈퍼 네!
와, 실투를 공필성이.
이거는 공필성님 칭찬해주시고 강화해주세요.
네.
근데 공필서님 있잖아요. 강준호를 해고시켰네요.
강민호다. 강민호의 강점은 <laughs> 아, 소형준 바로 내 빼네.
이보근 자이언트 킬러.
<laughs> 이보고는 솔직히 좀 극혐.
심지어 이보근의 특성이 자이언트 킬러예요.
아, 진짜 무서워요. 살려줘. 차라리 죽여줘요. 근데 기권하지 않으실래요?
왜 기권을 해요?
제가 너무 무서워서요. 그냥 제가 기권할까요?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뜬공이다!
아, 장난쳐야지.
잡았다!
네. 슬러거니까 뭐. 나 방금 뭐했냐? 다운스윙하고 홈런각인데. <laughs>
그리고 KT 위즈의 박영수. 왜 스트라이크 존에 있어? 배트가 볼. 제 2구 맞겠습니다. 아, 나 병살 잡으려고 했는데 병살이 안 되는구나. 아예.
아, 기권해야겠다.
기권이 안 될걸요?
옥스프링은 좀 별로니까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장후
망했다.
스케일 TV
박병호 한번 쳐보세요. 에이. 오, 무서워. 쳐보라고 한번 쳐볼게요.
타자 호백입니다.
그니까 잡아야 합니다.
근데 어차피 이 잡혀도 다음 타자 호백이라
아니, 1점 홈런 맞는 게 나아요? 2점 홈런 맞는 게 나아요? 2점 홈런 맞네. 에이.
이 정도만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병살일 수도 있어요.
아. 안 되겠다. 강백호 걸러야겠다.
KT 호백이 안타.
강백호는 무서우니까 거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인데요?
아, 거르려고 했는데 이걸. 근데 거르는 거랑 같은 효과 났네.
<laughs> 진짜 1, 2로.
강백호 100% 뛴다, 여기서. 아니네. <laughs> 아, 여기서 뛸 텐데, 분명.
바뀌어요.
하지만
근데 그거 아십니까? 박병호도 그럼 같이 뛰게 됩니다.
네, 근데 2루에 신경 쓰느라. 어? 어? 와, 희생번트 끄다. 장준호 사실상. 이거나 치자.
이거나 쳐라 라고 내주시는 홈런왕자시안님. 그래서 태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우.
홈으로 들어옵니다. KT가 동점을 만듭니다.
와, 이걸 독점 만드네요. 그냥 장난질 좀 하고 지겠습니다.
이제 유한준입니다.
장난의 몸쪽! 이걸 치,
오케이. 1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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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호. 아니면
이렇게까지 못 뛰어요.
1호까지 가면 아웃이 될 것 같습니다.
아.
1루. 오, 한준이 형 독일 시킬 뻔.
아, 나 견제할 뭘. 홈런이다.
<laughs>
아, 뭐야?
거르는 거랑 같은 효과. <laughs>
네, 애초에 걸으려고 했습니다. 좀 도로 좀 해주세요.
싫어요.
강민호 자동문이라 괜찮아요.
아웃입니다. 플레이아웃 경기 종료.
아, 안 되겠다. 이 수법을 안, 오랜만에 꺼내볼까, 이걸.
나도 오랜만에 꺼내볼까?
박전대 타격폼 특이해서 못 잡을, 뭐야, 이건. <laughs> 너무 무서운데?
아니요.
타격폼이 굉장히 특이하게 홈런각입니다.
근데 뭔가 헤드샷 맞추고 싶은 정도로
아!
스트라이크.
에이.
헤드샷 맞추고 싶은 정도입니다. 오, 아, 이거 타격폼 알겠다. 타격폼의 비밀.
아, 그래 또 자겠습니다. 오랜만에 죽어볼까? 아, 오태곤 바꾸고 싶어.
시오태고는
나 방금 어떻게 쳤냐, 저거?
파울. <laughs> 이제 명현이 형, 박연형
아, 보다보다 버리겠지.
스트라이크입니다.
너 여기로 절대 안 와. 아, 진짜 변직 투구. 네, 그냥 훌훌 털어놓고 져야죠.
홈에서 한번 승부해보겠습니다.
아! 와, 예지력 있어도 못 치네.
아, 밀어치기 할걸.
경기 종료.
네. 네, 1승 1패로 사이좋게 끝냅시다.
1승 1패. 강배 코스모스.
자, 오늘 부대장님과의 컴퓨터 대결 1승 1패로 끝났다는 소식과 함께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